달라질 거야. 앤서니 브라운 글 그림, 허은미 옮김, 아이세움 출판사. 목요일 아침 열 시 십오 분에 조셉 케이는 주전자가 좀 이상하다는 걸 알아챘어요. 부엌에 있는 다른 것들은 말끔하게 정리되어 제자리에 놓여 있었어요. 냄새도 여느 때와 같았고요. 집은 조용했어요. 아주 조용했어요. 그리고 조셉의 방은 조셉이 나올 때랑 똑같았죠. 그러다가 조셉은 슬리퍼를 보았어요. 그날 아침 아빠는 엄마를 데리러 갔어요. 출발하기 전에 아빠가 말했어요. 이제 달라질 거라고요. 아빠가 말한 게 이걸까요? 아니면 이것? 조셉은 알 수가 없었어요. 어쩌면 집 밖은 괜찮을지도 몰라요. 처음에는 그런 것 같았어요. 조셉은 무얼 해야 할지 몰랐어요. 자전거를 타볼까? 아니면 담 너머를 살펴볼까? 정말 모든 게 달라지려는 걸까? 조셉은 자기 방으로 돌아와서 문을 닫고 불을 껐어요. 그때 문이 열리고 빛이 들어오면서 조셉은 보았어요. 아빠와 엄마와 아기를요. 잘 있었어? 엄마가 말했어요. 얘가 네 동생이야.